안 했냐? 그 사실상 그 1페이지 그 관문 넘어오는 것 때문에 약간 지금 내려놓고 한 것도 있어. 방금 안 했다고? 방금 막판에 그냥 시간 없어요. 그냥 진각 때려박은 거예요. <laughs> 방금 그냥 시간 없어요. 에라이 모르겠다. <laughs> 에라 모르겠다 이래가지고. 방금 그러기였습니까? 그러니까 1페처럼 시간하고 상관없이 limit 걸려있는 게 아니라서 좀 약간 좀 가볍게 한 건 있어요. 야이씨. 아, 40% 패턴 때? 40% 때 패턴 해가지고. 아, 진짜 아직 몰라서 그래. 나 몇 번 안 해봤어요. 근데 유물 얻었으면 이거 4개 안 먹어도 되나? 어떻습니까? 유물 다 먹었으니까 4개 안 먹어도 되죠? 그런 거 같은데? 아, 맞아요? 오케이. 아, 4개 먹으니까 속박당하더라고. 근데 3개 먹어도 쉴드가 생긴 것 같아가지고. 참고로 저 헤딩이나 다름없어 지금. 2단 딱 한 번 깨봤고요. 1단만 좀 몇 번 깨봤고요.
아, 이거 계속이구나. 이때 묶는 거야? 뭐야? 아니잖아. 아닌가? 이때 말한 게 아니었나? 어땠는지 전혀 모르겠어. 헤딩이 원래 이런 거예요. 헤딩은 몰라. 이해해줘. 그리고 참고로 말하면 원래 숙련도 낮을 때는요, 시야가 좁아져요. 그때 그리고 세렌디 때문에 쿨초 이거 신경 써야 돼가지고 더욱더 시야가 좁아졌거든요. 빡셉니다. 간간히 채팅창 보는 거예요. 간간히.
이것이 황금의 방송이다. 움직여라.
어우. 어우. 아, 어질어질해. 시간 여유롭다 아까보다. 그치? 근데 이거 패턴 만든 사람 진짜 짜증난다. 아, 잘랐으면 좋겠다. <laughs> 아니 귀찮게 씨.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됐을 때 쓰라. 아예 신경도 안 썼어요. 무력화 까진 것만 생각했어 항상. 그럼 몇 번씩 놓친 적 많은 것 같아 딜타임. 아, 그리고 나 이거 아까 알았어. 됐지? 뭐야, 왜 안 먹어져? 왜 안 먹어져? 됐냐? 먹고 얘한테 부딪히는 건가?
아, 야, 야. 시간 여유로운 줄 알았는데 여유롭지 않은 느낌? 묘하게. 나 그냥 스펙 부족한 거냐? <laughs> 스펙 부족한 거니? 야, 찝찝하네, 시간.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야. 딱 그러게 한 번에 잘 밀면 되게 할 거 한데. 이거 끝나면 딱 할만할 것 같은데? 밀만 할 것 같은데?
살고 싶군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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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처럼 잘도 도망치는군. 그 비굴한 모습이 참으로 잘 보이는군.
됐다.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아까랑 시간 거의 한 1분 정도 차이 나는데? <laughs> 아까 이 정도 피통이 1분 정도, 예, 한 30초 아니었나? 그래서 바로 인생 포기했잖아. <laughs> 포기 선언. 됐다. 와,
부질없는 짓이다.
됐다, 됐다.